서산 대사의 해탈 시. 근심 걱정 없는 사람 누군고, 출세하기 싫은 사람 누군고, 시기 질투 없는 사람 누군고, 흉험을 없는 사람 어디 있겠소? 가난하다 서러워 말고, 장애를 가졌다 기죽지 말고, 못 배웠다 주눅 들지 마소. 세상살이 다 거기서 거기 외다. 가진 것만 다 요새 떨지 말고 건강하다 큰 소리 치지 말고 명예 얻었다 목에 힘 주지 마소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도이다 잠시 잠깐 단일로온 이 세상 잊고 없음을 평가르지 말고 잘나고 못남을 평가하지 말고 얼기설기 어우러져 살다나 가세 다 바람같은 거라오 뭘 그렇게 고민하오? 만남의 기쁨이건 이별의 슬픔이건 다한 순간이오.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산들 바람이고 외로움이 아무리 지독해도 눈보라일 뿐이오. 폭풍이 아무리 세도 지난 뒤엔 고요하듯 아무리 지극한 사연도 지난 뒤엔 쓸쓸한 바람만 맴돈다오. 흥다 바람이라 버릴 것은 버려야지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 줄게 있으면 줘야지. 가지고 있으면 뭐하겠소 내 것도 아닌데 삶도 내 것이라고 하지 마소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일 뿐인데 묶어둔다고 그냥 있겠소 흐르는 세월 붙잡는다고 아니가겠소 그저 부질없는 욕심일 뿐 삶에 억눌려 허리 한번 못피고 인생 계급장 이마에 붙이고 뭐 그리 잘났다고 남의 것 탐내시오. 헌한 대낮이 있으면 깜깜한 밤하늘도 잊지 않소. 낮과 밤이 바뀐다고 뭐 다른 게 있겠소? 살다 보면 기쁜 일도 슬픈 일도 있다는 잠시 대역 연기하는 것일 뿐. 슬픈 표정 짓는다 하여 뭐 달라지는 게 있어? 기쁜 표정 짓는다 하여 모든 게 기쁜 것만은 아니여. 내 인생 네 인생 뭐 별거랍니까? 바람처럼 구름처럼 흐르고 불다 보면 멈추기도 하지 않소. 그렇게 사는 겁니다.